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9절 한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9절 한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아멘. 기도합니다. 나의 희생 제물은 살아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주님께 나갑니다. 우리의 마음이 오늘 말씀을 통해 헌신과 순종의 삶을 온전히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금요 기도의 시간 주님을 기억하여 이 자리에 모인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22장 9절의 말씀으로 나의 희생 제물은 살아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질문은 우리 신앙의 본질을 꿰뚫는 아주 무겁고도 소중한 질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드리는 헌신과 순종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모습인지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본문인 창세기 22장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00세에 얻은 귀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모리아 산에 제단을 쌓고 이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멈춰서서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이토록 잔인해 보이는 순종을 요구하실까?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는 종종 오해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바치라고 하실 때 그것이 단순한 희생이나 포기라고 생각합니다. 내 아까운 시간을 드려야 하는구나, 내 소중한 물질을 포기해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마음 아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단순한 죽음이나 없어짐이 아닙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죽음을 통한 희생으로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삭의 피를 보고 싶으셨던 것이 아닙니다. 이삭의 죽음조차 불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아브라함의 마음, 즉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사랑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의 생명을 빼앗으려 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마음을 산제물로 받으시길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포기할 때 그것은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용규 선교사님의 저서 내려놓음에는 몽골의 벌러르라는 자매 이야기가 나옵니다. 벌러르 자매는 몽골의 베르라는 지역에 살던 자매였습니다. 그녀는 원래 한쪽 귀가 들리지 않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지역에 선교사님이 오시고 복음이 전파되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간절한 기도를 통해 들리지 않던 귀가 열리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녀에게 하나님은 단순히 이론적인 존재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고치시고 새롭게 하신 살아계신 분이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2005년 당시 몽골의 시골 마을에서 소는 단순한 가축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전 재산이자 생계 그 자체였습니다. 소를 잃어버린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로 치면 통장 잔고 전체를 잃어버리거나 직장을 잃는 것만큼이나 절박한 위기였습니다. 어느 예배가 있던 날 아침 벌러르 자매는 집안의 귀한 소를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매는 그 넓은 몽골 벌판을 미친 듯이 뛰어다녔습니다. 소를 찾아야만 가정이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소를 찾느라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예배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자매는 인생에서 가장 힘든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소는 우리 집 재산인데 이걸 못 찾으면 큰일 나잖아. 오늘은 소를 먼저 찾고 다음 주에 예배 드리면 돼 라는 생각과, 신앙적인 결단은 내 귀를 고치시고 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소를 찾고 못 찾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나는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겠다. 이 두 가지 인간적인 생각으로 소를 찾겠다는 것과 신앙적인 결단으로 하나님의 선택 앞에서 자매는 소보다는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결국 자매는 소 찾는 것을 중단합니다. 그리고 예배에 늦지 않기 위해 벌판을 가로질러 숨이 턱까지 차오르도록 달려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유영규 선교사님이 보기에 그녀는 땀과 먼지로 뒤범벅이 되어 있었고 얼굴에는 절박함과 사모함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유영규 선교사님은 예배를 인도하면서 자매의 사정을 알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소보다 예배를 택한 이 어린 자매의 결단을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십시오. 예배가 끝나고 사람들이 교회를 나설 때였습니다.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잃어버렸던 소가 집으로 간 것이 아니라 예배당 문 앞까지 스스로 찾아와서 음매하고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매는 소보다 하나님을 먼저 선택했고 하나님은 자매의 예배를 받으심과 동시에 그녀가 잃어버렸던 소까지 직접 인도해 주셨습니다. 교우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산법입니다. 벌러르 자매에게 소를 포기하게 하신 것은 소를 뺏기 위함이 아니라 그녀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하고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버리라고 하실 때 그냥 버리고 끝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가장 가치 있는 한 가지, 곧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위해 나머지를 내려놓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내려놓았을 때 이삭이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이삭은 하나님 축복의 통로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우리의 포기가 순종이 될 때 그것은 산 제물이 되어 우리에게 더 풍성하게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이 될 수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그 비밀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교의 가장 놀라운 진리는 죽어야 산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욕심과 내 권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역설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진짜 살아있는 존재가 됩니다. 오스왈도 챔버스의 삶이 이를 증명합니다. 그는 영국 런던에서 성경훈련대학을 1911년부터 1915년까지 운영했습니다. 군목으로 자원 입대함으로 비록 5년밖에 운영하지 못했지만 그 영향력은 전 세계에 미칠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그 시기는 그에게 있어 사역의 전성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이집트의 자이툰 부대 군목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괜찮은 자리를 포기하고 광야로 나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챔버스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이집트 자이툰 부대에서 수많은 군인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은 뒤에도 이내 아내 비디를 통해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책이 만들어져 오늘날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영혼을 깨우고 있습니다. 챔버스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죽음을 위해 당신의 삶을 주께 드리는 것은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당신의 산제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기력하게 죽어있는 제물이 되길 원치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해진 우리의 건강, 우리의 재능, 우리의 열정이 하나님 손에 붙들려 활기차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실 때 우리의 모든 능력은 비로소 하나님의 도구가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오늘 단순히 포기하는 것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포기함으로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까? 단순히 억지로 참는 것은 죽은 제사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사랑하기에 기꺼이 내어드리는 것은 산제사입니다. 모리아 산에서 이삭을 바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이런 사랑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짊어진 십자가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려는 짐이 아닙니다. 사랑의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초청입니다. 짧은 기도의 내용을 나눠봅니다. 죽지 않도록 저로 죽게 하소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저로 두려워하게 하소서. 울지 않도록 저로 통곡하게 하소서. 의심하지 않도록 저로 의심하게 하소서. 흔들리지 않도록 저를 흔드소서. 깨지지 않도록 저를 깨뜨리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깨어지고 흔들릴 때 세상 그 무엇도 우리를 흔들 수 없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이삭을 주님 앞에 산제물로 드릴 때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버리지 않으시고 더 후하고 넘치도록 돌려주시는 분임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고자 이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기도합니다.
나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기꺼이 산 제물로 드릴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포기가 단순한 상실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내 안에 육신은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삶의 주인 되어 살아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